묵상으로 여는 시대창문 9월 9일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질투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질투를 한 적이 없다고 한다면 거짓말을 하든 또는 우리 스스로가 진전이 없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나는 연설을 잘하기 위해 힘들여 노력했지만 스티브 잡스는 항상 자연스러웠다. 스티브 잡스가 사람에게 뭔가 엄청난 동기를 부여하는 대단한 마법사였다면 나는 그저 소소한 마법사였다. 잡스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사람들이 그의 주문을 따르는 것을 봐왔다면서 나는 그를 너무나 질투했다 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마이크로소프트사 빌 게이츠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렇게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또한 질투의 대상이 되어 계신가요? 질투. 그 자체는 다소 부정적 뉘앙스가 있지만 아름다운 질투는 생을 풍성하게 할 뿐 아니라 발전과 성숙과 도전과 내적 동기가 되어 더욱 나를 나답게 만들어갑니다. 또한 이 세상을 풍성하게 하며 오히려 살만한 곳으로 만들어 가기도 합니다. 물론 어이없는 질투는 화를 만들지만 내적인 다짐과 동기가 되는 질투는 우리 모두를 윤택하게 합니다. 거룩한 질투, 그리고 도전을 야기하는 질투, 또한 끊임없이 경쟁할 수 있는 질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내가 넘어서고 싶은 사람, 부럽지만 반드시 그 이상이 되고 싶은 사람, 내게 질투심을 일으키는 사람, 우리에게 그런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의 시대창문이었습니다.